Let's go.
전 지금 현재 코키틀람에서 거주하고 있고 제이케이 월드그룹이라는 회사에서 videographer로 근무하고 있는 홍준성이라고 합니다. 쉽게 말하면 뭐 유튜브, 유튜브와 뭐 프로세스는 똑같죠. 사실 촬영이 있고, 그 다음에 후에 편집이 있고, 그 다음에 편집에 뭐 곁들여질 수 있는 뭐 약간 자막 올리는 일, 그 다음에 뭐 크게 보면 그런 업무들입니다. 진짜 오래됐습니다. 저 스무 살 때부터 영화과 입학하고 나서부터 계속 뭐 상업 현장이나 아니면 뭐 진짜 촬영에 관련된 일은 계속 알바하면서 뭔가 배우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고등학교 때 짝꿍이 여기 캐나다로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들어가자마자 가족 이민을 왔거든요. 근데 그 친구가 누누이 하는 얘기가 사실 한 십오 년, 육 년 전부터 캐나다로 와라. 그냥 거기서 그렇게 하지, 하고 있지 말고. 그래가지고 근데 일이 바쁘니까 그렇게 제가 선뜻 용기를 못 냈던 것 같아요. 시간이 완전 뜻하지 않게 나서 한번 왔는데 이제 너무 다른 거죠. 그리고 약간 일을 진짜 여기서 이어나가고 싶어서 레주메를 계속 돌리기도 했거든요. 들어오자마자 뭐 관광도 다니긴 했지만 잠깐 잠깐씩. 근데 그렇게 레주메를 낼 때마다 너무 업무 환경이라든가 그게 너무 다르다는 걸 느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와서 apply를 하면서도 되게 많이 느꼈지만 진짜 그 친구들이 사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됐거든요. 근데 약간 한국이랑 너무 다른 거예요. 그 여유 같은 것도 있고 뭔가 일을 하면서 워라밸이라고 하잖아요. 근데 그것도 진짜 진짜 부러웠고, 하지만 제가 영상업을 하면 분명히 야근이 있을 거다, 그 생각까지는 했죠. 막연하게 그 생각까지만 하고 진짜 캐나다에서 일하고 싶다, 거기까지 느끼고 저희 이 주간의 일정이었거든요. 작년에 왔던 게. 그렇게 하다가 돌아가게 됐죠. 저는 사실은 이게 작년에 와서 apply를 하면서 느꼈는데 진짜 피알 거주자밖에, 피알 소지자밖에 업무를 할 수 없는 환경이었잖아요. 근데 계속 피알 소지자가 아닌데도 제 resume를 apply 할 수 있는 데를 계속 찾아봤었어요. 사실 한국 돌아가서도. 그렇게 해서 찾아보다가 두 군데를 찾고 일 차 통과되고 이 차에는 결국에는 제가 피알 소지자가 아니니까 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죠. 그러다가 또 친구가 여기 잠, 그러니까 잡 포스팅이 하나 올라왔다. 그러니까 한번 해봐라. 그래가 친구가 알려주게 돼서 예, 계속 이렇게 된 거죠. 요거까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, 진짜 한국에서 바쁠 때는 소개팅이 들어와도 못했다. 하지만 여기서 할 수 있다. 그 정도까지. 어, 그런 여유가 생긴다는 것 자체가 진짜 확실히 다른 것 같긴 해요. 눈치 안 보고 칼퇴하기. 저희 퇴근 시간이 다섯 시 삼십 분인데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모든 직원들이 나갈 수 있다는 거. 사실 한국에서 그런 적이 없거든요. 저는 nine, nine to six였는데 저 뭐 영상 업무 특성상 뭐 야근할 때도 많았지만 그 약간 한가질 때도 칼퇴를 못했죠. 약간 눈치 보여서. 이렇게 <laughs> 보다가 이제 뭐 하나 둘 짐 싸는 것 같으면 이제 저도 이제 싸가지고 나가고. 하, 모르겠어요. 그게 뭔가 왜 그런 걸까요?
왜 이러는 걸까요?
예, 작년에 와서부터 사실은 여기 너무 살고 싶었어서 그래서 영주권까지 바라보고 여기 회사에 들어오게 된 거죠. 예. 저와 미래의 제 자녀들을 위해서. 저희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일들은 있죠. 골프 체험숍 같은 거 관련해서 건물 같은 걸 짓고 있는데 그런 거 안에다가 약간 제 기술을 접목해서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, 브이알룸? 제 전문성을 뭔가 발휘해 보고 싶긴 해요. 또 하나 바람이 있다면 뭔가 이거는 제 개발에 관한 부분인데 뭔가 지금 에이아이를 다 배우고 있는 추세라 에이아이랑 에이알이랑 접목해서 뭔가 저희 프로모션에 활용해 보고 싶기도 하고, 제가 했던 일 중에 하나가 삼면 스크린 작업이었거든요. 뭐 하나의 방이지만 골프장에 있는 느낌을 드시게 할, 할 수도 있고 약간 그런 증강현실 그런 거 저희 브이아이피 게스트들한테 약간 체험 공간으로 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들어서. 근데 하, 논의된 얘기는 아니에요.
계획이 다 있구나.
어, 우선 제 주변에도 진짜 캐나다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. 자녀 교육 문제도 교육 문제고 아니면 노후 때문에 캐나다 오시고 싶어 하는 분들도 있고. 근데 너무 생각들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사실은 미리 한번 와보시고 느껴보시고 돌아가서 고민하셔도 늦지 않다. 저는 그 말씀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. 전 정말 와보기 전까지는 이런 나라라는 거, 이런 근무 환경이라는 거 진짜 몰랐거든요. 근데 오고 나서 뭔가 되게 막연한 감정이 백이었다면 오고 나서 다 꺼져버렸던 것 같아요. 그런 감정들이. 더 뭔가 명확해졌어요. 난 살아야지 되겠다. 무조건 일단 한번 와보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
Hello everyone, my name is Patrick Pan, the marketing manager of J K World Group, a holding company who has several businesses in the Vancouver area. We have one golf course, three golf shops, a restaurant, a golf apparel brand, and a interior design and development company. Like our slogan said, beyond luxury, enhance your life. I hope this, this video can show you how we're gonna achieve our vision. Thank you.